안녕하세요, 오리씨입니다. 오늘은 입생로랑 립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입생로랑 립 제품 중에서 이렇게 틴트 타입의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lip and cheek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립글로스 제품, 이렇게 립글로스 제품도 있고 오일 틴트 타입의 립글로스 이렇게도 다 있어요. 이 외에도 많이 있죠. 컬러들은 워낙 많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립스틱 제품들인데요. 이 컬러들을 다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우선 입술에 바르는 건 베스트 컬러만 보여드리고요. 나머지는 손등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6호 컬러입니다. 6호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오렌지 컬러예요. 그래서 손등샷으로 살짝 보여드리면 제가 이게 되게 많이 써서 손등이 안 나와요. 요런 느낌입니다. 입술에 발랐을 때는 오렌지 느낌이 좀 강하고요. 27호하고 비교를 많이 해볼 수가 있어요. 제가 27호도 보여드릴 건데 27호 컬러랑 그냥 손등샷을 잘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27호는 약간 핑크기가 돌죠. 6호 같은 경우에는 오렌지에 가깝습니다. 연한 오렌지 컬러를 원하신 분 6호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럼 6호 제품을 입술에 직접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6호 컬러랑 발라보겠습니다. 틴트를 바르실 때는 중앙부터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요런 느낌. 이게 오렌지 컬러에 가깝거든요. 보시면 여기 있는 나온 컬러랑 똑같나요? 6호 컬러를 발라봤어요. 6호 같은 경우에는 약간 오렌지빛 나죠. 이런 컬러를 바르실 때는 웜 톤 컬러이신 분들도 예쁘지만 쿨 톤도 예쁜 컬러예요. 그리고 코랄 메이크업을 할 때 얼굴 전체에 오렌지 느낌이 나는 그런 메이크업을 할 때는 더더욱 잘 어울리시고요. 데일리 메이크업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 요런 컬러. 정말 데일리 메이크업 중에서 데일리 립스틱, daily lip, 이 데일리 틴트 이런 느낌들이 전부 다 이 컬러는 예쁩니다. 그래서 적극 추천하는 컬러이기 때문에 6호 컬러 꼭 한번 보세요. 다음에 보여드릴 입생로랑 틴트는 9호입니다. 9호 컬러는 요거는 지금 한정으로 나와 있어서 케이스가 다를 뿐이죠. 요게 9호 컬러입니다. 9호 컬러고요. 이거는 다홍빛에 가까워요. 제가 앞서 6호와 27호 발색을 보여드렸는데 그 밑에다가 보여드릴게요. 요게 9호고 얘가 6호입니다. 옆에가 27호. 요렇게 세 가지가 오렌지 컬러로 지금 제가 추천드리는 컬러예요. 그럼 이 제품을 입술에 한번 발라볼게요. 9호 같은 컬러는 입술 전체에 풀 립으로 발라도 예쁘지만 그라데이션 하셔도 예뻐요. 저는 그라데이션으로 쓰지 이게 전체로 쓰긴 너무 엄해 보여가지고 약간 다홍빛이 진하고 레드 컬러에 좀 가까운 오렌지예요. 그래서 이런 컬러는 안에 그라데이션을 주시고 이렇게 발라주시면 예쁘거든요. 한번 발라볼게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먼저 바르세요.
이런 식으로 바른 다음에 이 가편에 있는 이런 라인들을 천천히 손으로 그라데이션을 주십니다. 이런 느낌. 이게 연하게도 바를 수 있고요. 풀 립으로 바르셔도 예뻐요. 이렇게 풀 립으로 바르셔도 괜찮습니다. 9호 컬러를 발라봤어요. 지금 입술에 바른 컬러가 9호인데 어떤가요? 이런 컬러를 바르실 때는 입술에 포인트를 준다고 생각하시고 눈은 거의 그냥 딥한 느낌의 스모키보다는 세미 스모키에 가까운 그런 메이크업을 하시거나 데일리 메이크업을 하시고 립에만 포인트를 주실 때 좋은 컬러예요. 이렇게 풀 립으로 안 바르시고 그라데이션을 주시면 그 나름대로 또 연하게 발리기도 하고 양 조절이 가능하니까 입술에 따라서, 입술 색에 따라서 조금씩 양 조절을 하시면서 바르면 실패가 없으실 것 같아요. 9호 컬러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컬러는 12호. 12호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12호 컬러 워낙 유명하죠? 많은 분들이 12호를 많이 쓰고 계시는데요. 베스트 컬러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12호 같은 경우에는 이게 12호입니다. 지금 옆에 보이는 9호보다는 핑크 느낌이 좀 강한 그런 제품이에요. 핑크에 좀 가깝고 약간 조금 더 뭐라 그러지? 코랄 느낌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죠. 여기 위에가 지금 여기가 27호고요. 26호, 27호, 그리고 여기가 12호이거든요. 느낌이 다 다릅니다. 정말 다 다른 느낌의 제품들이죠. 근데 지금 제가 9호를 바르고 입술에 발랐다가 지금 살짝 지웠어요. 이럴 경우에는 입술이 원래 이렇게 진한 분들이 계시잖아요. 우선 쿠션이든 파운데이션이든 가지고 입술을 라인을 좀 정리를 해주세요. 자, 해서 입술 색을 죽인다 그러죠. 이렇게 색깔을 전체적으로 톤을 다운시켜줍니다. 근데 입술 라인도 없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립을 발랐을 때 굉장히 깔끔해져요. 그 다음 12호 컬러를 한번 발라볼게요. 12호 컬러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이게 촉촉하면서 예쁜 게 12호 컬러인데요. 약간 핑크기가 도는 제품이라서 누구한테나 어울리기 예쁜 그런 컬러예요. 코랄 메이크업에도 어울리고 그냥 일반 스모키 메이크업에도 괜찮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12호 컬러를 발라봤어요. 지금 보시면 입술이랑 지금 얼굴 전체 메이크업이랑 어떤가요? 이런 컬러를 바르실 때는 데일리 메이크업 하실 때도 괜찮고요. 그냥 바르셔도 예쁠 것 같아요. 컬러는 27호. 27호 컬러입니다. 27호 컬러는 굉장히 은은해요. 제가 아까 손등샷으로 미리 보여드렸는데요.
요 컬러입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네, 옆에가 6호, 27호. 6호와 27호 제가 비교해서 블로그에 올린 적도 있는데요. 이 두 가지 컬러가 둘 다 유명한 컬러예요. 이렇게 보시면 조금 다르죠. 핑크기가 있는 오렌지 살구빛. 저 살구빛 오렌지, 연한 오렌지 이런 립스틱, 립 제품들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한때는 진짜 그런 컬러들만 구입을 했었거든요. 이 컬러는 6호, 27호입니다. 6호 컬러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베스트 컬러이긴 하지만 27호도 굉장히 좋아해요. 제가 지금 아이 메이크업이 많이 진한 건 아니고 좀 진한 편이잖아요. 이럴 때는 연한 컬러의 오렌지빛이나 핑크빛을 바르면 너무 예쁘거든요. 한번 발라볼게요. 이런 느낌. 보이시나요? <laughs> 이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핑크빛 돌면서 약간 베이지스럽기도 하고 이래서 스모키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컬러 진짜 좋아하는 컬러예요. 이 컬러도 굉장히 진짜 모든 메이크업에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 컬러 예쁜데요. 워낙 색이 연하다 보니까 아무리 틴트라고 해도 입술 색에 따라서 조금씩 색상이 변할 때가 있어요. 저는 약간 입술색이 진한 편이라 약간 핑크빛으로 돌기도 합니다. 근데 핑크빛을 도는 게 싫으신 분들은 6호를 연하게 바르시면 더 예쁜 컬러가 나오실 수도 있고요. 핑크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코랄 컬러, 연한 코랄 컬러, 이 컬러도 한번 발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핑크색 중에서 세 가지 컬러 우선 보여드릴게요. 15, 16, 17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미리 손동샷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찍어놨어요. 15호는 진짜 제가 다 쓸 정도로 완전 장난 아니죠. 딸기 우유색 틴트고요. 그다음 옆에 보이시는 이 컬러는 16호입니다. 16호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엄하죠. 보랏빛 나는, 17호는 형광빛 나는 핑크예요. 생각보다 이렇게 세 가지 컬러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이런 컬러도 한번 발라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보랏빛 16호 이것도 제가 약간 퍼플 메이크업에 holic해 있을 때 한번 구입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많이 쓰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 그래도 예쁜 컬러니까요.
많이들.
105호 컬러입니다. 솔직히 이게 천송이 때문에 <laughs> 유명해졌죠. 이게 105호, 103호입니다. 뭐 워낙 두 컬러가 유명하죠. 근데 제가 지금 여기 밑에가 지워졌어요. 완전 지워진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입생로랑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컬러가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번호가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이게 무슨 컬러인지 모르는데 제가 기억하고 있는 103호와 105호의 차이는 103호가 조금 더 진하고 105호가 조금 연해요. 근데 그때 아마 105호 코랄 홀드업이라는 이 컬러가 더 유명했을 겁니다. 근데 저는 103호를 먼저 구입을 했었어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도 굉장히 예뻐서 사람들이 많이 쓰는 컬러고요. 좀 약간 진한 핑크에 펄, 골드 펄 들어가는 거 좋아하시면 이런 109호 이런 컬러도 예쁩니다. 근데 이게 너무 골드빛이 많이 나요. 그래서 약간 엄해 보이기 때문에 싫을 분들이 더 많을 것 같고요. 이게 111호 컬러입니다. 111호 컬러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 이게 12호 컬러랑 비슷한 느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요. 약간 이게 다홍빛이지만 형광빛 나는 느낌의 다홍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약간 그래서 약간 입술이 들떠 보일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게 입술이 들뜰 때가 있기 때문에 사람 따라서 다르겠지만 제가 메이크업을 하는 어떤 느낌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서 조금 다를 것 같아요. 틴트는 요렇게까지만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다른 제품도 보여드릴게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 제품. 아이고, 어떻게 들어야지 제대로 나오지? <laughs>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들은 베이비돌 키스앤 브러쉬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글쎄요, 이 제품들을 제가 입생로랑에서 보내주셔서 받아서 이제 리뷰를 해보고 했던 제품들인데요. 이 컬러들이 다 예쁘긴 한데 우선 굉장히 건조합니다. 그래서 치크로 바르기도 건조하고 입술로 바르기엔 너무 매트하고 약간 그런 게 있어서 조금 촉촉하게 만들어주시지라는 생각이 약간 들었던 되게 아쉬웠던 제품이기도 하지만 컬러가 워낙 예뻐요. 손등샷으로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키스앤브러쉬 4가지 컬러 손등샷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짠! 이겁니다. 저게 이게 1번, 2번, 7번, 8번이에요. 워낙 예쁜 컬러지만 제가 오늘 핑크는 꽃분홍색, 약간 딸기 우유색, 그리고 오렌지, 그리고 코랄 이렇게 느낌이에요. 제가 이 중에서 선택하라고 한다면 저는 2번 컬러, 요 2번 컬러, 2번 컬러하고요. 다음 요 7번 컬러 추천드릴 것 같아요. 2번 컬러는 요 컬러입니다. 딸기 우유색인데요. 그냥 이렇게 발랐을 때도 예뻐요. 되게 예쁜 컬러고 그냥 크게 한번 더 발라서 보여드리면 이런 컬러입니다. 제가 지금 틴트를 발라놔서 느낌이 잘 안 올 수 있는데 근데 이게 굉장히 매트해 보이진 않죠? 그냥 봤을 때. 근데 이게 좀 많이 매트한 편이고요. 조금 립으로 쓸 때도 매트하고 이렇게 볼에 쓸 때도 조금 매트해서 약간 그런 매트한 약간 지성 피부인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요게 7번 컬러입니다.
저는 오렌지를 완전 코랄을 구입하지 않은 이상은 정직한 오렌지를 좋아해요. 핑크도 없고 레드도 안 들어가. 이게 딱 예쁜 7번? 요 컬러가 오렌지 컬러예요. 그래서 요 컬러 바르시면은 붕둥 뜨지도 않고 딱 예쁜 컬러예요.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 컬러인데요. 굳이 이제 약간 번들거리는 메이크업이 싫어서 이렇게 매트한 제품들을 바르시고 싶은 분들에게 입술을 바르면 좋은 컬러예요. 그럼 제가 입술에 7번 컬러를 한번 발라볼게요. 매트한 게 느껴지세요? 키스앤 블러쉬를 다 발라봤는데 이번에는 립글로즈나 그리고 오일 틴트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천송이 메이크업 때문에 유명했던 203호, 202호 이런 컬러들이에요. 이게 202호, 203호입니다. 202호와 203호는 202호, 203호 이렇게 컬러. 하나는 오렌지, 하나는 핑크예요. 이게 틴트 뭐 코랄 홀드업 105호 컬러랑 같이 바른다던가 이런 컬러를 같이 매치시키면 굉장히 예쁘고요. 오일 틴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런 립글로스보다는 지속시간이 조금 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는데 저는 이거 너무 좋아해서 겨울철에 이 컬러 진짜 많이 발랐어요. 지금 거의 안 나오죠. <laughs> 안 나올 정도고요. 이게 핑크인데 조금 있으면 시간이 지나면 되게 진해져요. 근데 이게 좀 약간은 립글로즈만 착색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겨울에 정말 좋습니다. 너무 촉촉하고 시간이 지나도 예쁘고 입술만 이렇게 뭐 좀 약간 글로시해 보여도 여자들이 좀 예뻐 보이는 느낌이 있잖아요. 전 매트보다는 약간 글로시하고 좀 촉촉하고 이런 제품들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 가지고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리는데 생각보다 틴트 때문에 많이 가려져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겨울철에 정말 추천드리는 오일 틴트입니다. 한번 발라보세요. 립스틱 중에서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은 이 컬러입니다. 33호 컬러. 박수진 립스틱으로 유명하다 그랬는데 저는 이 컬러인지 저 컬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손등으로 먼저 보여드리면 이런 컬러예요. 근데 이게 어떨 때 바르면 되게 예뻐요. 근데 어떨 때 바르면 이게 좀 많이 튑니다. 그래서 좀 티나? 이런 생각이 들고 발랄해 보이고 싶은 날에 바르는데요. 입술에 발라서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 좀 뜨나요? 오늘은? 약간 뜨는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요. 이 컬러가 요대로 지금 발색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매장에서 굳이 안 발라보셔도 이런 컬러 느낌은 그대로 나오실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립스틱 한번 발라보셔야 돼요. 메이크업 하시는 스타일 따라서 립스틱은 여러 가지 컬러가 있기 때문에 직접 한번 발라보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입생로랑 립스틱은 입술은 굉장히 편하고요. 촉촉한 타입입니다. 매트 립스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좋아할 수 있지만 좀 글로시한 립스틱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지속력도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틴트처럼 오래가진 않기 때문에 오래가는 걸 좋아하시면 틴트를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모두 발라봤어요. 립 제품들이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뭐 국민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 제품들이죠. 이 제품들을 뭘 구입하면 좋을까, 어떤 컬러가 예쁠까 고민하지 마시고 추천하는 컬러 백화점 가셔서 테스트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더 궁금한 점은 오리씨 블로그, 네이버 블로그에 가셔가지고 발색샷을 직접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손등샷으로 보여드렸던 걸 나중에 봐셨다가 매장 가셔가지고 직접 테스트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리씨 블로그에 가셔도 사진으로 이렇게 자세하게 리뷰가 남겨져 있으니까 직접 가셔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